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후는 1-50부 헌신예배입니다. 강사는 정명신 목사님이십니다. 오후예배 헌금은 개척교회 후원으로 드립니다.
다음 주는 부활주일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부활절 새벽 예배에 참여 바랍니다. 대예배당에서 드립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부활절 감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4월 봄철 대심방을 합니다. 심방을 원하시는 분은 게시판에 신청 바랍니다.
2부 예배 후 장유지역 부활절 연합찬양대 연습합니다.
입교 세례자를 축하합니다. 입교 김지은, 박하음, 조수완, 세례 강영란, 강영주, 고범찬, 김의중, 김희재, 박성만, 박채윤, 심초희, 오희숙, 윤재경, 이진아, 장윤선, 전병암, 최윤선, 한선경.
오늘 점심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인홍 집사님, 심영순 집사님 결혼기념 감사. 김정귀 집사님, 이겸주 집사님 결혼기념 감사.
2022년 전도시상자 7명 제주 여행 감사.
입교와 세례자 감사.
이진도 집사님, 유남진 집사님 이사 감사.
박장아 권사님, 친정어머니 장례 잘 마치고 감사와 함께 떡과 수육으로 섬김.
알파메디컬 옥재식 장로님 꽃꽂이 섬김.
SSC 뉴스 권소윤,
한주원입니다.